새벽의 공기가 차가웠습니다. 안개는 산허리를 감싸며 고요히 흘렀습니다. 낡은 서원 마루 위에 초가가 바람에 흔들렸습니다. 그 불빛은 작았지만 꺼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붓을 내려놓으며 속삭였습니다. 벼슬보다 의가 먼저다. 그의 이름은 조헌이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길을 걸었습니다. 벼슬을 버린 발걸음이 무거웠습니다. 그 길은 그를 어리석다 여긴 많은 사람들과의 이별을 의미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웃지 않았습니다. 의로운 길은 외로워도 굳건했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칠월 청주성의 하늘이 붉게 물들었습니다. 칠백 명의 의병이 조헌을 따랐습니다. 그들은 칼보다 마음을 믿었습니다. 의는 칼보다 무겁고 목숨보다 길다. 그날의 함성은 지금도 바람 속에 남아 있습니다. 오늘 방문해 주신 모든 분들께 항상 행복한 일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이 이야기는 오백 년 조선을 지탱한 선비 정신 이 탄으로 제작한 영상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므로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의병의 아버지 조헌을 시작하겠습니다. 조헌은 젊은 나이에 문과에 급제했습니다. 그의 앞에는 화려한 관직의 길이 열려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본 조정은 부패로 가득했습니다. 천오백육십칠 년 선조가 즉위한 해 권세가들은 백성의 땅을 빼앗고 관리들은 뇌물로 벼슬을 사고 팔았습니다. 조헌은 이 모습을 보고 분노했습니다. 그는 상소문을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붓끝에 떨림은 없었습니다. 나라의 근본은 백성입니다. 권력은 의를 위해 존재합니다. 상소가 올라간 다음 날 조정은 술렁였습니다. 권세가들은 그를 위험한 인물로 지목했습니다. 파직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조헌은 관복을 벗었습니다. 그의 표정은 담담했습니다. 벼슬은 의를 지키는 도구일 뿐입니다. 그는 한양을 떠났습니다. 동료들은 그를 어리석다고 했고 가족들은 그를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조헌의 마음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에게는 지켜야 할 것이 있었습니다. 길을 걸으며 그는 생각했습니다. 의는 손해를 따지지 않는다. 정의는 대가를 바라지 않는다. 그의 발걸음은 가벼웠습니다. 그날 밤 그는 별을 보았습니다. 하늘은 맑았습니다. 그의 가슴 속에도 맑은 무언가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양심이라는 이름의 빛이었습니다. 세상은 그를 실패자라 불렀습니다. 그러나 조헌은 알고 있었습니다. 진짜 실패는 의를 버리는 것임을 말입니다. 그는 자신의 길을 걸어가기로 했습니다. 이후 그는 여러 번 벼슬에 올랐고 여러 번 파직되었습니다.
매번 같은 이유였습니다. 부패한 권력에 맞섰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물었습니다. 왜 그렇게 사십니까? 조헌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벼슬보다 의가 먼저이기 때문입니다. 그날 이후 그는 벼슬보다 의를 택했습니다. 천오백사십사 년 경기도 김포에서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의 이름은 조헌이었습니다. 집안은 가난했습니다. 아버지는 하급 관리였고 어머니는 조헌이 어릴 때 세상을 떠났습니다. 소년 조헌은 홀로 자랐습니다. 그의 눈빛은 또래보다 깊었습니다. 마을에는 그를 가르치는 서당이 있었습니다. 조헌은 그곳에서 처음 글자를 배웠습니다. 그는 배움에 목말라 있었습니다. 책 한 권이 그에게는 세상이었습니다. 열두 살 되던 해 마을에 김황이라는 선비가 왔습니다. 그는 유명한 학자였습니다. 조헌은 그를 스승으로 모셨습니다. 김황은 조헌에게 물었습니다. 왜 공부를 하려 하느냐? 조헌은 잠시 생각하다 대답했습니다. 훌륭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김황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훌륭함이란 무엇이냐? 조헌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스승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의는 삶의 뼈다. 지식은 도구일 뿐이다. 옳은 것을 아는 것보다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조헌은 이 말을 가슴에 새겼습니다. 그날부터 조헌의 공부는 달라졌습니다. 그는 책을 읽을 때마다 물었습니다. 이것이 의로운가? 이것이 백성을 위한 것인가? 가난한 집 아이들이 글을 배우지 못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조헌은 자신이 배운 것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마을 어른이 부당하게 세금을 내는 것을 보았습니다. 조헌은 관청에 찾아가 항의했습니다. 사람들은 어린 조헌을 신기하게 여겼습니다. 저 아이는 범상치 않다. 하지만 조헌은 특별한 일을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배운 대로 행동했을 뿐이었습니다. 스승 김황은 조헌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는 조헌에게서 희망을 보았습니다. 이 아이는 진짜 선비가 될 것이다. 조헌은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열여섯 살이 되던 해 조헌은 한양으로 향했습니다. 그의 손에는 낡은 책 한 권이 들려 있었습니다. 그의 가슴에는 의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김포의 소년은 이렇게 세상으로 나아갔습니다. 한양의 성균관은 조선 최고의 학당이었습니다. 전국에서 모여든 수재들이 꿈을 펼칠 곳이었고 그곳에서 학문을 닦는 일은 곧 조선의 미래를 이끌어갈 길로 여겨졌습니다. 조헌도 그곳에서 학문을 닦았습니다. 성균관의 분위기는 팽팽했습니다. 유생들은 과거 급제를 꿈꾸며 벼슬을 얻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하지만 조헌은 그들과 달랐습니다. 그는 책을 읽으며 자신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 지식이 백성에게 무엇을 줄 수 있는가? 이 이론이 세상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가? 동료들은 그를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그들은 학문은 권력을 얻기 위한 도구라 생각했지만 조헌에게는 그 학문이 백성을 위한 도구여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성균관에는 뛰어난 스승들이 있었습니다. 율곡 이이는 그 중에서도 뛰어난 학자로 조헌은 그의 강의를 듣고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지식은 행동으로 증명되어야 한다는 그의 말에 조헌은 공감했습니다. 배운 지식을 실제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그의 가르침이 깊이 와닿았습니다. 또한 송익필이라는 학자도 있었습니다. 그는 실천적 학문을 강조했습니다. 조헌은 그와 깊은 대화를 나누었고 송익필은 말했습니다. 선비는 세상의 양심이어야 한다. 조헌은 그 가르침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김장생과도 친분을 쌓았습니다. 그들과의 토론은 밤늦도록 이어졌습니다. 나라가 혼란할 때 선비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이 질문이 조헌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어느 날 조헌은 조정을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고관들이 사적인 이익을 위해 싸우고 있었습니다. 백성의 고통은 논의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성균관으로 돌아온 조헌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내가 배운 학문은 무엇을 위한 것인가? 이 지식으로 저 부패를 막을 수 있는가? 그는 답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는 결심했습니다. 학문은 실천으로 완성된다고 믿었습니다. 지식은 행동으로 증명되어야 한다고 다짐했습니다. 그의 길은 분명해졌습니다. 천오백육십칠 년 조헌은 문과에 급제했습니다. 동료들은 그를 축하했지만 조헌은 기쁘지 않았습니다. 이제 진짜 시험이 시작된다. 그는 그렇게 생각하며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그는 첫 벼슬을 받았습니다. 작은 관직이었지만 조헌에게는 기회였습니다. 배운 것을 실천할 기회였습니다. 율곡 이이는 조헌을 불렀습니다. 자네는 곧은 사람이네. 하지만 세상은 곧은 사람을 좋아하지 않는다고 경고했습니다. 조헌은 담담히 대답했습니다. 세상이 저를 버려도 괜찮습니다. 저는 의를 버릴 수 없습니다. 이이는 조헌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훌륭한 선비가 되게. 성균관의 젊은 날은 이렇게 막을 내렸습니다. 조헌은 다시 벼슬을 버렸습니다. 부패한 조정에 더 이상 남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충청도의 작은 산촌으로 향했습니다. 마을은 조용했습니다. 산이 마을을 감싸고 있었고 시냇물 소리만이 들렸습니다. 조헌은 이곳에서 새로운 시작을 준비했습니다.
그는 작은 서당을 세웠습니다. 이름은 강학당이었습니다. 함께 배우는 집이라는 뜻이었습니다. 벽에는 의는 칼보다 무겁다는 글귀를 걸었습니다. 소문을 듣고 제자들이 찾아왔습니다. 젊은 선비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조헌은 그들을 따뜻하게 맞이했습니다. 이곳은 진리를 찾는 곳입니다. 강학당의 가르침은 특별했습니다. 책만 읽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조헌은 제자들과 함께 밭을 갈았습니다. 백성들의 어려움을 직접 보게 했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 선생님, 왜 우리는 밭을 가야 합니까? 조헌은 흙을 만지며 대답했습니다. 백성의 삶을 모르고 어찌 의를 논할 수 있겠는가? 제자들은 마을의 분쟁을 조정하고 가난한 집에 곡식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글을 모르는 이들에게 글을 가르쳤습니다. 강학당은 배움의 터이자 실천의 장이었습니다. 조헌은 매일 아침 제자들과 모였습니다. 오늘 무엇을 배울 것인가? 제자들은 대답했습니다. 오늘 무엇을 행할 것인가? 밤이 되면 조헌은 홀로 앉았습니다. 창밖으로 별이 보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길을 돌아보았습니다. 이것이 내가 해야 할 일이다라고 확신했습니다. 강학당에는 규칙이 있었습니다. 말보다 행동이 먼저다. 개인의 이익보다 공동체가 먼저다. 권력보다 정의가 먼저다. 제자들은 이를 실천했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강학당의 명성이 퍼져나갔습니다. 조헌이라는 선비가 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의를 가르치는 곳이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조헌은 명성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는 제자들과 함께 땅을 일구었습니다. 책을 읽고 토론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물었습니다. 우리가 배운 것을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제자들은 스승의 모습에서 답을 보았습니다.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삶을 보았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선비의 길이었습니다. 고요한 강학당에서 조헌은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부산에 왜군이 상륙했습니다. 그 소식은 빠르게 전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조선의 하늘에는 전쟁의 그림자가 드리워졌고 온 나라가 패닉에 빠졌습니다. 조헌은 강학당에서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제자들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나라가 위태롭습니다. 라고 누군가 말했다. 그 말은 조헌의 가슴 속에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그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왜군은 파죽지세로 북상하고 있었습니다. 조선의 군대는 이미 여러 번 무너졌고 선조 임금은 한양을 버리고 피난을 떠났습니다. 백성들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조정에서는 급히 인재를 불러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조헌에게도 청주목사직이 내려졌습니다.
제자들은 스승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불안과 기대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조헌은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그의 마음속에서는 수많은 생각들이 뒤엉켰습니다. 이제 실천할 때가 왔다. 그는 자신에게 그렇게 다짐했습니다. 그는 사 개월 만에 관복을 벗었습니다. 대신 갓을 쓰고 도포를 입었습니다. 벼슬이 아니라 의로 나아갑니다. 조헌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하며 자신이 걸어갈 길을 확고히 했습니다. 강학당 제자들이 따랐습니다. 마을의 젊은이들도 모여들었습니다. 함께 싸우겠습니다. 제자들은 결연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조헌은 그들의 손을 하나하나 잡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군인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 땅의 선비이자 백성입니다. 나라가 무너질 때 벼슬은 부끄럽습니다. 의를 위해 일어설 때입니다. 조헌은 의병을 조직하기 시작했습니다. 농기구를 녹여 무기를 만들었고 제자들이 병사를 훈련시켰습니다. 강학당의 가르침이 전장의 힘이 되었습니다. 칠백 명이 모였습니다. 대부분이 농민이었고 선비도 있었으며 상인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서로 손을 맞잡고 하나의 목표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우리는 이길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조헌은 담담히 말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이것이 의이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밤하늘에 별이 떠올랐습니다. 조헌은 북쪽을 바라보았습니다. 청주성에 왜군이 주둔하고 있었습니다. 그곳을 탈환해야 했습니다. 출정 전날 밤 조헌은 제자들과 마지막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두렵습니까? 조헌이 물었습니다. 두렵지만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제자들은 대답했습니다. 새벽이 밝아왔습니다. 조헌은 갑옷 대신 선비의 옷을 입었습니다. 손에는 칼이 들려 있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불길의 소식은 이렇게 행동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칠월 육일 새벽이었습니다. 안개가 청주성을 감싸고 있었습니다. 칠백 명의 의병이 성 아래 모였습니다. 그들의 발걸음은 묵직하고 그러나 조용했습니다. 조헌은 앞장섰습니다. 그의 뒤를 제자들이 따랐습니다. 그들은 아무 말 없이 조용히 움직였습니다. 조헌은 고요히 움직이십시오라고 지시하며 자신의 마음도 가라앉혔습니다. 모두가 숨을 죽였습니다. 청주성에는 왜군 천여 명이 있었습니다. 왜군은 조선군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관군은 여러 번 패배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의병은 달랐습니다. 조헌은 병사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칼로 싸우지 않습니다. 마음으로 싸웁니다. 이 땅을 지키겠다는 마음으로 싸웁니다. 해가 떠오르기 직전 조헌은 신호를 보냈습니다. 의병들이 일제히 함성을 질렀습니다. 청주성이 흔들렸습니다. 왜군은 당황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공격이었습니다. 의병들은 담을 넘었고 제자들이 성의 문을 열었습니다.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조헌은 선두에서 싸웠습니다. 물러서지 마십시오. 조헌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의병들은 그의 말에 용기를 냈습니다. 왜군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의병의 기세가 무서웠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눈빛이었습니다. 조선의 관군과는 다른 힘이었습니다. 정오가 되었습니다. 왜군이 후퇴하기 시작했습니다. 의병들이 성문을 장악했습니다. 청주성에 조선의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백성들이 거리로 나왔습니다. 눈물을 흘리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이겼습니다. 우리가 이겼습니다. 함성이 하늘을 찔렀습니다. 조헌은 성루에 올랐습니다. 그는 백성들을 내려다보았습니다. 이것은 저의 승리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승리입니다. 제자들이 다가왔습니다. 몇몇은 부상을 입었습니다. 조헌은 그들을 하나씩 안았습니다. 고맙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그날 밤 조헌은 혼자 앉았습니다. 별을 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 싸움은 칼보다 마음이 먼저 움직였습니다. 그것이 승리의 이유였습니다. 청주성 탈환 소식이 퍼져나갔습니다. 전국의 의병들이 용기를 얻었습니다. 조헌이 이겼다 는 소식이 희망이 되었습니다. 백성들은 다시 일어섰습니다. 청주성의 승리는 단순한 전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백성의 승리였습니다. 그것은 도의 실현이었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시월 전쟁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왜군은 호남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금산이 그들의 목표였습니다. 조헌은 소식을 듣고 결심했습니다. 금산을 막아야 합니다. 그는 단호히 말했습니다. 호남은 조선의 곡창입니다. 금산이 무너지면 나라가 무너집니다. 천칠백 명의 의병이 모였습니다. 청주 전투 이후 합류한 이들이었습니다. 영규 대사가 이끄는 승군도 함께했습니다. 함께 싸웁시다. 영규 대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조헌과 영규 대사는 손을 맞잡았습니다. 그들의 눈빛은 불꽃처럼 뜨겁고 강렬했습니다. 선비와 승려가 함께 서는 날입니다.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치는 날입니다. 두 사람의 눈빛은 같았습니다. 의리와 정의로 가득 찬 그들의 마음은 하나였습니다. 왜군은 오천 명이었습니다. 병력 차이가 컸습니다.
제자들이 걱정하며 물었습니다. 선생님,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요? 조헌은 담담히 말했습니다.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무엇을 지키려 하는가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의를 지킵니다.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금산 전투 전날 밤 조헌은 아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것은 아들에게 보내는 마지막 편지였습니다. 의를 잊지 말라. 그 글귀는 아들에게 보내는 마지막 유언이었습니다. 새벽이 밝았습니다. 왜군이 진격해 왔습니다. 땅이 울렸습니다. 조헌은 칼을 뽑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이곳이 의의 끝이라면 나의 길도 여기까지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뜻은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의병들이 함성을 질렀습니다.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의병들은 필사적으로 싸웠습니다. 왜군의 수가 압도적이었지만 의병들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조헌은 앞장서서 싸웠습니다. 칼을 휘두를 때마다 외쳤습니다. 의를 위하여. 제자들이 그 뒤를 따랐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도 의가 살아있었기에 죽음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영규 대사도 싸웠습니다. 승려의 몸이었지만 그의 용맹은 그 어떤 전사보다 강했습니다. 중생을 구하는 길입니다. 승군들도 목숨을 걸었습니다. 해가 중천에 올랐습니다. 의병의 수가 줄어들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쓰러졌습니다. 조헌도 부상을 입었습니다. 피가 흘렀습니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헌은 속삭였습니다. 의병들도 마지막 힘을 냈습니다. 해가 기울었습니다. 조헌은 무릎을 꿇었습니다. 더 이상 일어설 힘이 없었습니다. 주변의 제자들이 쓰러져 있었습니다. 영규 대사가 다가왔습니다. 그도 심하게 부상을 입었습니다. 선비님, 함께 했습니다. 조헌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는 졌습니까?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 조헌은 미소 지었습니다. 아니요, 우리는 이겼습니다. 의를 지켰습니까? 조헌은 하늘을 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천칠백 명의 의병이 모두 전사했습니다. 조헌도, 영규 대사도, 제자들도 모두 쓰러졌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의를 지켰습니다. 금산의 들판에 해가 졌습니다. 바람이 불었습니다. 조헌의 도포가 바람에 펄럭였습니다. 그의 눈은 여전히 하늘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금산의 결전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사람들은 금산을 찾았습니다. 천칠백 명의 의병이 누운 자리였습니다. 그곳에서 사람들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조헌의 유해를 수습했습니다. 그의 손에는 여전히 칼이 쥐어져 있었습니다. 제자들도 스승 곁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들은 끝까지 함께 했습니다. 선조 임금이 조헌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과인이 미처 알아보지 못했구나. 그는 탄식했습니다. 조정은 조헌에게 벼슬을 추증했습니다. 하지만 조헌은 이미 세상을 떠났습니다. 백성들은 조헌을 기렸습니다. 의로운 선비라고 불렀습니다. 나라를 구한 분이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전국에 퍼져나갔습니다. 금산에 비석이 세워졌습니다. 선비의 칼끝은 정의를 가리킨다. 영규 대사를 위한 비석도 나란히 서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죽어서도 함께였습니다. 후에 서원이 건립되었습니다. 그것은 조헌의 뜻을 기리기 위함이었습니다. 많은 선비들이 그곳을 찾았습니다. 의를 배우고 싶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조선이 끝나고 새로운 시대가 왔습니다. 그러나 조헌의 이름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의 정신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대한민국 정부는 조헌에게 독립장을 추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나라를 위해 목숨 바친 분이라고 말하며 그의 정신이 영원히 기억될 것이라 덧붙였습니다. 오늘날 많은 이들이 조헌을 배웁니다. 학생들이 그의 이야기를 읽습니다. 왜 그렇게 살았을까? 그들은 묻습니다. 답은 간단했습니다. 조헌은 의를 선택했습니다. 벼슬보다, 부보다, 목숨보다 의를 택했습니다. 그것이 선비의 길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그 길을 끝까지 걸었습니다. 금산의 들판에는 여전히 바람이 붑니다. 천칠백 명의 혼이 쉬는 곳. 가을이 오면 억새가 흔들립니다. 마치 그들의 목소리처럼 들립니다. 의를 잊지 마십시오. 정의를 포기하지 마십시오. 세상이 어두워도 빛을 지키십시오. 조헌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질문이 있습니다. 나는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가? 나는 옳은 일을 하고 있는가? 조헌은 이미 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삶은 하나의 교훈입니다. 개인의 이익보다 공동체가 먼저라는 것, 권력보다 정의가 중요하다는 것, 말보다 행동이 진실하다는 것. 그의 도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길을 비춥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마음에 따뜻한 빛이 머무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의병의 아버지 조헌이 마음에 남으셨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